진면가에 왔습니다. 여기가 막국수 전문점이라고 하는데 웨딩홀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주차장도 엄청 넓어요. 여기도 예쁘다. 아, 진면가의 비빔막국수. 아빠 뭐 먹을래? 물막국수, 육전, 메밀전, 돼지 양념구이도 있고 뭐 그러네. 비빔막국수, 물막국수
비빔막국수하고 물막국수.
하나하고 육전하고 메밀전 있는데 메밀전?
메밀전?
아빠는 뭐?
뭐 아무거나. 나는 물막국수 먹을 건데.
그러니까 비빔 하나, 물막국수 하나, 메밀전 하나 시키자. 가봅시다. 아, 메밀면은 이렇게 가위로 자르지 말래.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와, 엄청 크다.
마스크 착용 부탁드립니다.
진면가 비빔 막국수가 다른 데보다 1,000원 더 비싸. 여기는 9,000원이야. 육전은 13,000원. 저번에 육전이 거기 얼마였지? 나 생각이 안 나네.
거기 17,000원.
그래? 메밀전이? 아니, 육전이? 그럼 여긴 육전이 더 싼 거네? 그치? 여기는 갈비탕 육개장도 동절기 메뉴가 있어. 제맛 즐기기가 메밀면 메밀전은 가위로 자르지 않고 드시는 것이 좋대. 그리고 수많은 테스트 결과 진면가의 맛으로 제공하고 있어 겨자, 식초는 별도 제공하지 않는데 비빔막국수는 3분의 이상 드신 후 육수를 추가해 냉면처럼 또는 다 드신 후 양념에 육수를 넣어 깔끔한 마무리를 하시는 것이 진면가의 별미입니다. 이거 물도 메밀차. 메밀차.
메밀차에 이거.
이거 열무김치도 담은 거네. 이거 맛있겠다. 조금 한마디 그 사람, 진 사람, 진국이다. 되게 엄청 커. 엄청 크고 띄어쓰기, 띄어. 여기로 테이블마다 간격을 다 띄워놨어. 여기도 띄워놓고 또 저기도 띄워놓고.
뒤에도 우와. 와, 여기는 대기실이라고 합니다. 네. 헉, 대기실도 손님이 많아. 여기는 고추를 말리고 있네. 고추를 말리고 있어요. 여기 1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와, 엄청 커요. 막국수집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저희는 여기 베리, 진면가, 핀스 다 같은 집이에요.
아, 그래요? 핀스는 어때요?
커피숍이 엄청 크고 이거에 한 2배 한 더 커요.
아, 2배 커요? 그래요?
이따 한번 가보세요.
예. 너무, 너무 크고, 되게 좋다.
여름에는 밀, 여기서 이제 그걸 좀 더 지나면 이 꽃이 필 거예요.
아, 여기, 예. 아, 여기?
네, 저 뒤쪽에, 네, 저 뒤쪽에 보이시죠?
여기.
라인 저 끝에.
어디 라인?
저 끝에, 아니, 앞에 말고요.
저거, 여기, 요거 말하는 거죠?
저 뒤쪽에 나무 뒤로.
아, 저 뒤에.
네, 저기 싹 물들어요 이제.
아, 거기요?
네네네.
그럼 언제 와야 돼요?
아, 저희가 좀 늦게 심어서 이번에 원래 천안시에서 관리를 해주거든요. 저희는 지금 조금 늦어갖고 한 9월 중순에 발대해야 될 것 같아요.
9월 중순에, 아, 그래요?
말이요.
그때 친구들이랑 와야겠다.
네네, 한번.
너무 좋다. 여기가 앞치마도, 아, 이게 이렇게 앞치마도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열무김치랑, 그리고, 아, 여기도 이렇게 물을, 메밀차 리필, 구수한 메밀차, 아, 리필도 이렇게 유아용 진짜, 막국수 먹을 때 아빠 하나 갖고 올게.
아니, 이거 하면 된다.
비빔막국수 어디로 드릴까요?
우선 그냥 여기다, 예. 놔주시고. 아빠 뭐 먹는다 그랬지?
면막국수 드릴게요.
예. 아무거나.
맛있게 드세요.
같이 먹으면 돼.
우와, 너무 예쁘다. 어머. 잠깐만. 아빠 물이야, 비빔이야? 빨리 말해봐. 물이야, 비빔이야?
이거 당신네.
내가 하나 더 가져올게.
아니, 나는 있어.
아니, 나, 이게 비빔 막국수, 그리고 얘는 물 막국수고요. 얘는 메밀 가위고요. 짠. 요. 아까 메밀전은 가위로 자르지 말라고 그랬어. 엄마, 이거는,
찢어 먹는 저.
어.
그냥 저 위에서 자르면 되겠다.
내가 자를까? 아빠는,
반만 자르면
얘는 안 잘라도 돼?
그냥 안 자르면 돼. 잘라.
줘봐. 내가 자를게.
위에서
응. 응.
이렇게.
됐어. 이거 좋으네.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받침, 다른 데는 가위 이렇게 자르고서 놓을 데가 없잖아. 근데 얘는, 가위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걸 해주니까 좋다. 응, 응. 아래 오면 저기 엄마 메밀꽃 핀대. 저쪽에.
이게 한다고?
메밀꽃.
여기?
메밀꽃. 저기 지금 나무 뒤로. 응.
응.
응. 응. 아, 괜찮다. 응. 응. 아빠 좋아할 것 같은데?
뭐가, 이거?
응. 약간 달짝지근.
달짝지근하네.
달짝지근해서
진짜 달짝지근하네.
아빠가 좋아하는 맛인데?
진짜 달짝지근하다.
음, 음. 안에,
이거 자른다.
찢어서. 메밀전.
난 아까 자릴라 했더니.
자르지 말고 먹으라. <laughs> 아빠,
원래 손으로 잘라, 손으로.
안 돼, 손으로는 그냥. <gasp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간장을 참 찍어서 먹어볼까? 찍어서 간장 찍어 먹어야 돼. 응. 응. 아빠, 드셔봐.
아니다.
응, 응. 응.
그래도 막국수가 요래 달짝지근한 건 처음 먹어보네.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맛있어 보이네. 이거 국물이 들어가지고.
국물이 있어서 이거 덜어 먹으면 어차피 이거 저기 뭐야. 맛있다. 아빠 맛있지? 달짝지근히 해서. 물막국수가 달달해요.
이것도 먹으면서 이것도 먹.
왜요? 엄마 잠깐만. 비빔막국수는 맛이 어때요?
요것도 달짝지근한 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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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맛있네.
매콤하면서
아빠 맛있어?
음, 젊으니까.
음, 음. 매콤한 하면서 난, 달다. 약간 달짝지근해. 음. 이거랑 메밀국수랑 같이 먹어도 되겠다. 이용 시 안내문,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 유지, 쓰레기 버리지 말고, 메밀밭을 밟거나 꺾지 말아달래. 와, 여기, 어? 아, 모카야? 여기가, 진면가에서 보이면 여기 메밀을 심어놨대요. 그래서, 아, 엄마, 여기 카페가 여기 이렇게 보이네. 핀스 커피가 있어요, 여기. 와, 하늘이 이쁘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이렇게, 엄마 이렇게 내려다 보여. 여기가 지대가 조금 높은 데 같아. 내 아빠 뭐 찾아? 어, 휴대폰? 어. 이거는 뭐야? 몰라, 나도. 응. 어머, 여기 봐, 엄마, 얘 꽃. 어머, 얘 예쁘다. 응. 엄마, 얘는 저기야? 뭐야, 이거? 얘가. 메밀꽃, 아니야, 얘가 메밀이 아니야, 얘는. 얘는 메밀이 아닌데. 어, 이쁘다. 여기 괜찮은데? 여기는, 나무가, 엄마 이거 되게 크네. 어머, 여기 예쁘다.
여기는 뭐 장미꽃 나무.
엄마, 저기 엄청 커. 카페가. 저기도 대형 카페야, 대형 카페. 엄청 크네.
여기 도토리 나무가 있어.
엄마, 저게 메밀밭이야, 그치?
아, 이건 갈대다.
얘는 갈대다. 엄마, 예뻐라. 어머, 세상에. 아따고, 아따고, 가시 찔렀어. 이 가시.
저건 약초고, 약초.
어머, <laughs> 장미 한 송이 피웠어. 응.
<laughs>
어머, 저 원두막 같은 데도 있어. 어머.
아, 저기 메밀밭이래?
이게 메밀을
다 메밀밭이 그 메밀이야.
심었는데, 좀 늦게 심었대. 그래가지고 9월 말쯤에.
메밀이 거름을 안 줘가 베베 틀리네. 이건 나무 삶아 먹어도 맛있어.
그래?
응. 나무 무쳐 먹어도. 아유, 여기 가물어갖고 비비 틀리네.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뭐야, 도대체 얘는?
메밀 가물어가 이거.
얘가 메밀이야?
이거 메밀이야.
아, 그래?
메밀은 토박한 땅이 아무데나 잘 돼.
그러면 이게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래가 늦게 심었구나.
늦게 심었대.
이 꽃 시원찮네.
어떻게 얘 한참 있어야 돼.
아유, 이 꽃 시원찮다.
그래, 어떻게. 어머, 여기 봐, 엄마. 내려다 보여. 와.
이거 지금도 비가 삶아 먹어도 돼.
이거?
응.
어.
자, 여기 봐, 여기 봐.
아빠, 엄마 여기 보리야. 아빠가 찍어준대.
<laughs>
아이고, 벌레가. 아빠 세상에 대형 카페 엄청 커.
풀이 있으니까 그래.
카페.
저거는 뭐야, 저거는.
응?
저거는 뭐야, 이거는 메밀. 아이고, 이거 지금 원래는 꽃 시원찮아.
그래, 올해는 저기, 내가 메밀꽃 피면 저기, 얘기하라고 했는데.
이거 때문에 땅이 나쁘고 가물어갖고 다
어떡해. 아우. 아니, 나는 저 원두막이 엄마 되게 가까운 줄 알았는데.
저기서 저리 가면 원두막
그래? 아니, 그래서 원두막에 가서 앉아있으려고. 아유, 저 카페가 아빠 엄청 크지, 카페. 저기도 대형 카페네.
아이고, 이거 봐, 이거 다 말랐잖아.
어떡해. 가는 길이 없는 거 아니야? 저기까지 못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여기는 풀밭이라서 갈 수가 있어?
못 가? 응.
집이 가면 되는데.
안 돼, 안 돼. 그냥.
이거 옥수수 밭이야, 수수 밭이야, 뭐야.
아.
옥수수 쌤. 이거 막가 시원찮네, 늦게 심어.
그래? 아이고, 우리 아버님.
이거 메밀이가 꽃은 시원찮아, 지금.
이거 메밀, 무슨 메밀꽃이 언제 <laughs> 피겠어.
꽃 피지도 안 하겠어.
그러게, 아이고. 카페 봐.
땅이 나빠갖고 이거 봐, 다 죽었잖아.
그치? 아이고. 이거 여기 수해놨구먼, 그래, 물이.
이렇게 아까 소내기 오고 비와, 요즘 비와 오고. 일찍이
이게 메밀이요?
얘가 메밀, 지금 메밀꽃 얘 하나 폈네. 지금 뭐 봉평, 강원도 봉평 메밀꽃.
여기, 여기, 여기. 많이 컸다.
얘나 지금 얘 메밀, <laughs> 이거 지금 얘 폈어, 엄마. 메밀 핀 거. 얘가 얘 메밀. 그러니까 얘 피려면은 한참 있어야겠는데.